언제나 필승! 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드디어 시장에서 관심을 주고 있습니다. 한번 관심을 받게 되면 수십 년간 이어질 성장 섹터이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을 할 필요가 있어요. 바로 인텔리안테크에 대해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 같은 경우도 인텔리안테크에 뭐 애진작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었고, 현재는 꽤나 수익을 내고 있어요. 따라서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인텔리안테크는 십 퍼센트 이상, 예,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어요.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인텔리안테크에 대해서는 우리 멤버분들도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 실제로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구월 십사일에 우리 필승 채팅방에서 나눈 대화입니다. 멤버분들과 나, 나눈 대화이고, 인텔리안테크 통신장비 구월 브랜드 평판 일 위, 라이트론 서진 시스템 상위권. 예, 참 우크라이나 소식을 전할 때마다 여러 가지 감정이 복합적으로 드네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푸틴과 김정은의 만남, 그것도 우주항공, 위성과 무기에 중점을 두고, 게다가 우리 정부의 정책 방향까지 점점 우주항공의 중요성이 부각되는 모양새입니다. 핵심을 정확하게 집었죠. 정말 우리 멤버분이긴 하지만 핵심을 정확하게 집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소외되고 있는 그런 우주항공이 아니라 관심을 꾸준히 받을 수 있는 우주항공 섹터로 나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로 오늘 굉장히 좀 유의미한 기사, 어, 기사가 하나 떴어요. 오늘은 구월 십사일 오후 두 시입니다. 일단 김정은이 이제 김정은과 푸틴이 이제 만났죠. 근데 만나는데 가장 주요한 대화 쟁점이 바로 위성 개발이었습니다. 북한이 러시아에게, 어, 무기를 지원해주고요. 러시아는 북한에게 위성을 개발할 수 있도록, 어, 아낌없는 지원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는 미중 패권 전쟁에 이어서 미국 진영과 중국 진영의 패권 전쟁에 있어서 우주항공, 특히나 우주, 위성통신에 대한 중요도가 꽤나 가파르게 올라올 수 있는 구간에 진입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이상하리만큼 소외가 되면서 이쪽에 대한 관심이 꽤나 못 받았어요. 물론 해외 시장, 해외 시장에 어, 상장되어 있는 뭐 텔레셋이라던가 뭐 스타링크 X에 대한 가치 증감도만 보더라도 해외 시장은 이미 우주항공에 대한, 특히 위성통신에 대한 관심이 꽤나 많았었는데, 대한민국 시장, 한국 시장은 이상하리만큼 관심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이슈를 통해서 이제는, 이제는 인텔리안테크라던가 혹은 항공우주에 대한 관심도가 가파르게 증가할 수밖에 없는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실제로 테마성 이슈도 아니에요. 인텔리안테크는 이미 올해 이 분기에 최대 매출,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액은 대략 한 오십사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팔십칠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지금까지 이제 인텔리안테크에 대해서는 꾸준하게 말씀드렸죠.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향후 오십 년간 폭발적으로 성장한 유일무이한 사업, 핵심, 핵심 of 기업, 핵심 of 핵심 기업, 폭발하는 실적, 인텔리안테크 이렇게 분석해드렸고, 그 당시에 주가는 팔만 육백 원이었습니다. 대략 한 두 달 전, 네, 두 달 전쯤에 분석해드린 것 같아요. 팔만 육백 원이었고, 현재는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예, 팔만 팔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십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죠. 그 이후에도 뭐 꾸준히 분석해드렸습니다. 자, 향후 오십 년간 성장할 유일한 산업, 아마존이 반한 세계 일 위 독점 기업. 실제로 인텔리안테크는 세계 일 위 독점 기업입니다. 자, 잠시 후에 그 이유에 대해서도 분석해드릴게요. 자, 우주 위성통신, 인텔리안테크, 네옴시티 주목. 네, 대략 한 두 달 전에도 분석해드렸죠. 칠만 이천사백 원일 때 두 달 전에 분석해드렸습니다. 뭐 한 번 더 분석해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분석해드린 기업이죠. 자, 숨겨진 사 차 산업혁명 대장주, 유럽, 아마존이 대놓고 밀어주고 있습니다. 우주 인터넷 최대 수혜 인텔리안테크, 네옴시티 주목 이렇게 말씀드렸었고, 주가는 칠만 구백 원일 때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약 이 개월 전에 이제 말씀을 드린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인텔리안테크에 대해서는 뭐 꾸준히 말씀드렸고요. 실제로 우리, 어, 멤버, 멤버 방에서도 어, 이런 식으로 좀 분석을 좀 해드렸었는데, 자, 이제 팔월 십팔일, 네, 팔월 중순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그전에도 뭐 꾸준히 분석해드렸지만, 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팔월 십팔일 때 분석해드리는 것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스페이스X가 드디어 흑자 전환에 성공하였습니다. 우주산업도 돈이 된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내보인 사건으로 스페이스X에 투자금이 몰리는 소리가 벌써부터 들리는 듯합니다. 실제로 캐나다의 위성통신 기업인 텔레셋에 대해서도 스페이스X가 로켓을 지원해줌으로써 역시나 꽤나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죠. 일 등 공신은 단연 세계 일 위 위성통신 서비스인 스타링크일 것입니다. 내년이면 아마존도 본격적으로 뛰어들 것입니다. 실제로 내년부터 아마존도 본격적으로 뛰어들 전망이고, 이에 대한 협력을 하고 있는 대표적인 기업이 인텔리안테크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내년이면 투자자로서 우주산업의 개화를 준비할 때가 다가올 것입니다. 인텔리안테크 투자 중입니다. 팔월 이십이일에 분석해드린 글이죠. 오늘의 토론방에서 올려주신 기사죠. 기사의 핵심 내용입니다. 우주 전투 네트워크의 활용, 이천이십육 년 구월 발사, 국방부 방위산업체 군 투입 예산 삼백억 달러 요청, 십이월 보고서 우주 무기 빠르게 구축하는 중, 미국이 이조 원 넘는 규모의 통신위성을 계약을 체결했다. 우주 안보 영역에서 빠르게 성장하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행보라는 분석이 나온다. 자율주행과 더불어서 슬슬 군불이 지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중 패권전쟁 제이 라운드, 기술전쟁의 끝을 장식하는 시장이 될 것입니다. 그 중요도는 말할 것도 없고요. 완전 초창기 산업이기 때문에 역시나 기회가 매우 클 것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인텔리안테크 투자 중입니다.
예, 기회가 작을래야 작을 수가 없습니다. 팔월 이십팔일 날 분석해드린 글이죠. 세계 최고의 엘리트들이 입사하고 싶어 줄 서는 곳인데 난민 망명자 고용이라뇨. 실제로 망명자와 난민의 고용의 차별을 통해서 미국이 스페이스X에 소송을 걸었습니다. <laughs> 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위성통신 산업을 독점하다시피 하는 스페이스X를 견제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건 스페이스X를 견제하겠다는 그 이상, 그 이하의 의미도 아니에요. 세계 최고의 인재들이 가고 싶어하는 회사, 회사인데 망명자라던가 난민을 고용한다는 것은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거죠. 삼성전자의 동남아 인력들을 고용한다고 하면은 과연 국민들이 어떻게 바라볼까요? 비슷한 겁니다. 네, 정부가 이에 대한 소송을 한다면 국민들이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에 대해서도 생각할 필요가 있겠죠. 뭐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만큼 정부에서 스페이스X를 규제하겠다는 거예요. 견제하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독과점으로 갈수록 이 산업에 줄 수 있는 힘이 너무나 거대해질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정부 입장에서도 하나의 기업이 위성통신을 장악하는 것보다 두 개 이상의 기업이 시장을 나눠가는 것이 훨씬 더 안정적일 것입니다. 한 개의 기업이 압도적인 데이터를 갖는 것, 기간 산업을 통째로 장악하는 것만큼 꺼름직한 것도 없겠죠. 때마침 아마존이 시장 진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인텔리안테크 투자 중입니다. 네, 구월 십삼일에도 분석해드린 글이죠. 아, 이건 우리 멤버분들이 나눈 대화의, 대, 어, 대화 글이고, 구월 달에도 뭐 꾸준하게 분석을 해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음, 저는 인텔리안테크에 대해서는 여전히, 여전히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한다고 보고 있어요. 실제로 구월 십이일에도 분석해드렸죠. 슬슬 시장이 개화하고 있네요. 우주 패권을 장악하기 위해 얼마나 많은 돈들이 쏟아질지 벌써부터 눈앞에 보이는 듯합니다. 인텔리안테크 투자 중입니다. 네, 이렇게 분석해드렸고, 사실 제가 봤을 때 인텔리안테크를 바라볼 때는, 어, 이 정도, 물론 그 전에 제가 꾸준하게 기본적 분석해드렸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런 핵심적인 내용 중에서 딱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현재 위성통신 안테나 쪽에서 parabolic 안테나, 그리고 phased array 안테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마존 X와 협력하고 있는 그라운드 게이트 안테나가 있는데, parabolic 안테나는 우리가, 어, 예를 들어서 중궤도, 고궤도, 저궤도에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큰 안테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페이, 어, phased array 안테나 같은 경우는 어, 쉽게 말해 자율주행 생각하시면 돼요. 자율주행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뭐 사막에 자율주행을 한다던가, 오지에서 자율주행 한다거나, 혹은 선박에서 자율주행 한다거나, 항공이 자율주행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할 때에는 이런 큰 안테나를 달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럴 때 쓸 수 있는 안테나가 phased array 안테나이고, 어, 쉽게 말해서 굉장히 평면으로, 평면으로 된 굉장히 얇은 안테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통해서 실시간으로 식스지라던가 혹은 위성통신을, 어, 받을 수 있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굉장히 좀 다양하게 쓰일 수 있는 아이티 기기라던가 혹은 모바일이라던가 자동차라던가, 어, 이런 쪽에 좀 자용, 자, 어, 적용이 가능한 안테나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원웹이라던가 에스이에스, 탤레셋 등 스타링크를 제외한 거의 대부분의 위성통신 사업자들이 인텔리안테크에 협력을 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라운드 어, ground gateway 안테나 같은 경우는 굉장히 거대한 안테나예요. 거대한 안테나이고, 또 마찬가지로 통신망을 구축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기지국을 통해서 엄청나게 큰 기지국을 통해서 통신망을 구축하고 있죠. 이것을 대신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파이브지로 가면 갈수록 훨씬 더 많은 기지국을 세워야 되는데 그럴 시간도 비용도 없단 말이에요. 따라서 이런, 이런 것들을 어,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이 위성통신인 것이고, 실제로 뭐 네옴시티라던가 혹은 지금 지어지고 있는 대규모 신도시들은 이미 기지국이 아니라 이제 위성통신을 주로 채택하고 있는 것도 맞아요. 왜냐면 어, 사우디의 네옴시티만 보더라도 원웹과의 그 협력을 구축을 하겠다라고 밝히고 있기 때문에 어, 물론 원웹의 가장 첫 번째 독점 회사가 인텔리안테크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기대감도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것이고, 우크라 재건에서도 기지국을 세울 시간이라던가 비용이 없기 때문에 이런 위성통신 안테나를 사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참고로 ground gateway 안테나 같은 경우도 거의 독점적으로 이제 인텔리안테크 협력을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따라서 현재로서는 parabolic, 그리고 phased array, 그리고 그라운드 게이트 모두 정말로 모두 독과점하고 있는 기업이 유일하게 인텔리안테크입니다. 글로벌입니다. 한국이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독과점하고 있는 기업이 인텔리안테크가 거의 유일하다. 거의 독과점적인 면모를 꾸준히 보이고 있고 압도적인 세계 일 위 안테나 기업이라는 곳입니다. 따라서 우주항공을 주목한다면, 위성통신을 주목한다면 인텔리안테크를 빼먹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뭐 꾸준하게 말씀드렸고, 제가 우리 텔레그램방에서 어, 가장 핵심적인 대, 핵심이 될 수 있는 산업들, 기업들에 대해서 꾸준히 말씀드리고 있다고 했었죠. 그 중에 하나가 이런 우주산업, 음, 항공우주라던가 위성통신 사업과 그리고 인텔리안테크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미 지구의 사십 퍼센트 정도는 아직도 인터넷이 안 돼요. 이 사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지역에 기, 어, 기지국을 깔고 통신망을 깔고 이러기에는 시간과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는 겁니다. 특히나 식세주로 갈수록 위성통신에 대한, 어, 그런 경쟁력이 훨씬 더 뛰어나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봤을 볼, 어, 볼 때도 혹은 신냉전 시대로 가면 갈수록 기지국을 폭파해도 우크라이나의 그런 통신 서비스가, 어, 계속되고 있는 이유는 스타링크 X가 위성통신을 통해서 통신망을 쏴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미사일을 통해서 맞추기도 힘들고 맞춘다고 하더라도 미사일이 훨씬 더 큰 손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사실 위성통신만큼 통신망에 있어서 가장 안정적인 그런 인프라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봤을 때에도 저는 꾸준하게 압도적인 기간으로 압도적인 성장성을 보일 수 있을 것이라 보고 있고, 그중에 top pick을 인텔리안테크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저 역시나 꽤나 큰 수익을 내고 있기 때문에 절대 매수 매도 추천 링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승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는 돈이 됩니다. 인텔리안테크, 특히나 위성통신에 대해서 전세계 독과점적인 부분에 대해서 분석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